하고 있어요.
소피루비방.
소피루비 방이야. 기대되나요? 안 내렸어요. 비가 너무 심하게 오네요.
끼, 끼.
이쪽으로 오세요. 어, 갈 거.
우와.
<laughs> 찍었어. 기억나지? 이제 살, 슬슬. 오! 부럽다. 올라가는 거 봐. 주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?
최고의
최고의 기분이래. 소피루비 방.
나.
음.
주아 옷을 먼저 벗어야겠다.
우와, 화장대도 있어.
어,
우와, 커튼이 열려 있어. 주아 여기서 잘, <laughs> 주아 혼자 잘 수 있겠대.
주아 옷을 꺼내야겠다. 네 꺼내.
야, 천장에 저 누가 세게 부딪혀서 저게 구멍이 났어. 봐봐. <laughs> 옷을 이 미리 이렇게 준비했어? 내려올 수 있어.
천천히 와, 천천히.
내려올 수 있습니다.
네.
어, 됐어. 일단은 입고 있는 옷이야. 임호현 아빠. 캐릭터별로 카드처럼 붙여져 있어.
엄마 나
어차피 다 그 옷을 다 벗고 들어가는 게 아니야.
음.
엄마 나 이거 가방 말고 내 가방 멜래요.
그래, 알았어.
이거 하고 있었지. 비.
와.
오.
톡톡톡 파운데이션. 오, 진짜 나와요? 오, 진짜 나와. 축하해요. 이렇게 하고서 매니큐어를. 오, 립글로즈까지 있어요. 다 넣어서 다닐 거예요? 거기서 화장할
음. 너무 네. 어디네?
거예요.
이제 말했다.
뭐라고?
우리 또 여기에 놀게. 어, 그리고 이 가방 선물 세트 화장품 고마워 줘서.
소피루비방 안녕. 우리 친구들도 모두 모두 안녕. 도 안녕. 이제 수영장으로 갑니까?
네.
주아가 너무 신났습니다.
아, 어, 어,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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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음에도 올 거야.